Thank you. Good morning. 나 육십 년대? 음. 육십 년대.
Here's the ticket. The salad will be there in the cooler behind you.
Thank you. Mm-hmm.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맛있음 진짜? 여기 안에 바닐라 bean이 이렇게 콕콕 박혀 있는데 아 이거 진짜 맛있음. 꾸덕 꾸덕 재질. 음. 성공이다. 어디예요, 물이? 문 여기야? 어. 여기라고?
응, 아, 됐어, 여기까지.
영어로 wonton이야, wonton. 근데 훈툰이야, 훈툰.
아, 맛없게 나온 것 같아. 색감
맛있다.
빼서 나갈 때 장국에다가 더 넣어. 응.
맛있어.
왜 드래곤이야? 새우가 설마 드래곤?
이름 그냥 맘대로 갖다 붙인. 근데?
야, 단면 봐. 짜잔.
근데 한국 가면은 아, 드로잉이 제일 문제야, 나는.
아니, 크림 많아.
싱싱해, 그래.
음.
베넨제리 또 할인하면 어떡해?
사야지. 아, 그거 말고 다른 거 할인해서, 아, 근데 베넨제리 칼로리 너무 심해.
얼마야?
칼로리?
응.
천육십.
야, 근데 김치 콜라.
아, 아, 개 크다.
어, 야, 이것도 신.
그때 이런 종류는 안 시켰거든. 아, 젓가락으로 찌른 자국이 선명해.
어디?
야,
그래서 그게 완전 전망이 있대. 그 시뮬레이션.
그렇다고 하더라.
응.
뭘 자꾸 사?
레모네이드. 와, 포도.
레몬에 바닥.
<laughs>
<laughs> 김밥.
아, 이거 표정 봐. 아, 미친.
어머머머머머머.
아, 미, 그리 그러게. 실제로냐?
응.
저것도 쟤네들이 다 조작해서 한 거야?
조작이 아니라
바꿔서 말하는 거야, 저거대로.
일 년 전이다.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오늘의 아침. 아, 좀?
야, 이거, 이거 근데 우리.
불러볼까, 앞에?
그런데 숙연부 마음을 담아서 말을 꺼내는데.
네가 누구랑 유학을 가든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그런데 씨는 그녀를 걱정된 가족들은 그녀를 놀려보내기도 하고.
찍었어.
찍었어.
응. 잘 먹겠습니다. 아, 이렇게 찍어야지. 야, 진짜?
아, 뜨거워.
오빠.
아, 뜨거워.
야, 국물이 완전 쫄아. 아, 이거지.
아, 맛있다.
감자 뭐야? 완전, 완전 잘 익었어.
와, 야, 진짜 맛있어.
아, 피아니스트. 한번 봐보자.
야, 감자 진짜 맛있는데?
그니까 감자 너무 잘 익었어.
얘들아, 그거 먹어야겠어.
어?
밑에.
응, 나 야, 하고 얘 접시 하나 덜어 먹어야 되니까. 야, 너무 맛있는데? 응.
됐어, 또 보세?
응.
아, 깻잎 너무 맛있어. 어우, 야, 감자.
너무 맛있어.
저번에 본 그 감자가 아닌가 봐.
응, 달라. 저번에 어땠는데? 뭐 할 때 먹었다 했지?
포석포석했어. 짜장 먹을 때.
서걱서걱했어.
응.
야, 냄비를 박박.
응. 설거지, 설거지하기 편하게.
웃긴다.
야, 그니까 이 인스턴트랑 스팸밖에 없어.
스낵.
이 엄청 깡깡해. 다시. 미친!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맛.
야, 한국어빵.
야, 이거 미친.
야, 약과다. 뭐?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우리 어떡해?
야, 너네 어머님 진짜 대박이시다.
야, 우리 어떡해?
야, 이거 진짜 개 맛있는 거 알아?
야, 이거 먹자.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음!
떡볶이.
아니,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이런 바삭한 약과.
진짜?
어. 나 이거 주라.
짜장면과 이거 가져가.
만족스러우십니까?
뉴욕 갔다 왔어요. 뻥이에요. 글로리.
바람 때문에 잘 안 들립니다. 뭐라고요?
사모님 친구분이라는 손명호 씨에게 계속 전화가 와서요.
내가 바쁜 날 왔나 봐요.
어, 아니요. 그, 서울에 잠깐 일이 도움이 된 건데 내가 수건을. 진짜요? 아, 그 손님 방을.
아야, 맛없어.
혹시 나 없을 때 받으면 그냥 둬요. 그리고 내가 할게요.
실패를 많이 하네, 이번에.
뭐가 없는데요?
아, 요거트 순환 시대다. 그 맛있는 거 찾기가 어렵지?
맛없어?
마지막 찍었는지.
표정.
출근을 안 하는데 왜 안 찾으셨어요? 실종 앞뒤로 누굴 만났다거나 기억나는 거 있으실까요?
어떻게 방학에 먹는 거밖에 안 찍었다니.
음!
이봐, 다 알아.
두 번째 택배가 도착을 하였습니다. 택배 언박싱. 두 번째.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을 것 같진 않고. 우와! 헐. 아니, 이 비닐을, 이 택배를 십일월 달에 보내준 거거든요. 엄마가. 근데 이게 오는데 지금 삼월 달이니까 거의 사 개월? 사 개월이 걸린 거지. 그래서 겨울이 다 가서 이 모자를 쓸 일이 없어, 이제. 어쩐다? 대박. 짜잔. 어, 냄새 완전 괜찮아. 응? 완전 맛있어. 이걸 정말, 이걸 정말 어떡하면 좋다.
음, 이번 주에 해야 될 거 말씀드릴게요. 우선 내일 traditional animation reference video를 찍고요. 어, critic을 세 명한테 받고요. 그리고 컨셉 아이디어를 업로드를 하고요. 그리고 포즈 테스트도 업로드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레이아웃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야 되고요. 애니메이션 history를 해야 되는데 굉장히 큰 프레젠테이션 피피티를 만들어서 제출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영상을 보고 짧은 에세이를 쓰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쓰리디는 음, 캐릭터 옷을 모델링을 해야 되고요. 드로잉 투는 지금 그리고 있는, 작업하고 있는 작품을 full render를 해야 되고요. Figure drawing 수정할 거 수정해서 final 버전을 업로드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동물들을 그리는데 어, 이어지는 포즈 다섯 개를 총 다섯 세트, 그러니까 총 스물다섯 마리의 동물을 그려야 합니다. 그래서 당장 무엇을 할 거냐? 영양제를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